어디 보자.
같이 이제 여희 모습도 같이.
74.9. 그게 8kg라는 얘기야. Oh my god.
올라와. 그러니까 줄게. 여희야, 올라와봐. 얼른 올라와. 빨리. 여희 스스로 올라오세요. 자, 이리 줄게. 일로 와. 알겠지? 이리 와. 일로 와. 자, 빨리 올라와. 그러니까 올라와. 아니, 그러니까 올라와야지. 거기서 그러면 어떻게 먹어? 옳지. 달아. 여희 나오라 그래. 달, 여희 나와 그래. 여희야, 포기했어? 어쩌면 좋으니? 응? 여희 좋아하는 추루도 먹으러 못 나오고 어떡해. 빨리 나와. 얼른 나와. 옳지, 나와. 여희 나와. 여희 나올 수 있어. 여희 나올 수 있어. 해봐. 자, 빨리 나와. 아니, 포기하고 눕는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냥 포기하고 누워버렸어. 거기서 살을 거야, 여희야? 이제 안 나올 거야? 응? 여희 거기서 살을 거야? 나와, 세희. 아니, 여희 나와, 이제. 세희야, 이렇게 해봐. 여희 나오게 해야 돼. 나와, 그러니까 여희야. 나와서 먹어. 나와야지, 여희야. 나올 수 있어, 여희. 세희야, 기다려봐. 좀 이따 줄게. 여희 나오면 줄게. 자, 여희 나와서 먹어. 옳지, 나와. 그러니까 나와, 이제. 자, 점프. 세희야, 좀 기다려. 줄게. 많이 줄게. 기다려. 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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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나와서 먹어. 어여, 나와서 먹자. 세희야, 좀 기다려. 여희 하고 줄게. 기다려, 세희야. 좀, 아, 정말 너무해. 아, 진짜 너무해. 좀 기다려달라는데. 응? 그래야 되겠어? 기다려봐. 아, 여희 좀 나오게 하자. 나와, 여희야.
자, 나와 여희, 나와. 이제 나와. 여희 나올 수 있어. 자, 이거 먹으려면 나와. 여희 나와. 나와 여희야. 점프. 세희야 기다려봐 좀. 닌도 기다려 줄 거야. 자, 나와. 나와 나와. 세희야 좀 기다려봐. 왜? 자. 자, 나와 이제. 세희, 자, 여희는, 자, 어여 나와. 좀 기다려주면 안 돼? 니네도 조금만 기다려줘. 아, 진짜 못 나오는구나. 여희야, 여기 둘게. 여기 둘게. 빨리 와. 얼른 올라와. 옳지. 올라와. 옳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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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희야 못 올라와? 어쩌면 좋아? 큰일 났네 여희. 여희야? 여희? 점프. 한다. 어여 나와. 오, 할 수 있어 여희. 할 수 있어. 나와. 나와 나와. 아야 세희야, 왜 네가 그래? 좀 기다려줘. 네 여희는. 여희가 나와야 먹지. 다라 여희 나오라 그래. 이리 와 세희야. 세희 와. 니나 좀만, 조금만 좀 이따 줄게. 아 참. 봐, 세희는 금세 올라왔다. 아휴, 세희는 금세 올라왔는데 여희가 못 올라와. 어쩌면 좋으니.
아.